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요, 대형 세단 중에 백만 원대 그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SM7 이 점 삼 엘이 모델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게 신차 금액이 삼천이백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얼마에 드리냐면요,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지금 미미도 교환했고 하부 잡소리도 없고 외관도 깨끗하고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좋습니다. 옵션도 뭐 스마트키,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금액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제가 생각할 때는 빠른 판매가 또 예상되기 때문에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 보여드렸고요. 네, 외관 뭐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은 있죠. 이게 약간 좀 어, 네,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좀 깨끗한 편이에요. 자, 휠도 좀 양호하고요. 타이어 많이 남았습니다. 타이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게 또 고급형이기 때문에 엘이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들어가 있죠. 스마트키. 예, 이게 또 삼 점 삼이 아니라 이 점 삼이기 때문에 세금 감면도 되는 차량이고, 뒤쪽에도 휠도 깨끗하고 뒤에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여유감 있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테일 램프 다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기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엘이 모델입니다. 자, 제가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은 스페어 타이어까지 아주 깔끔하게 스페어 타이어도 새거, 얼마 안 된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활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조수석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지금 네, 광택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네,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조수석 휠 타이어도 지금 깨끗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대형 세단은요, 타이어도 한번 갈으려, 네 짝 갈으려 그러면 백만 원 돈 들어가거든요. 타이어 네 짝이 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외관도 아주 깨끗한 상태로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또 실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고요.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제가 한번 어우, 탑승을 해봤고요. 아무래도 이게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쿠션감, 승차감 너무 좋습니다. 여유 공간도 충분하고, 이게 완전히 그 가죽 시트도 고급 가죽 시트거든요. 그리고 지금 예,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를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에 와봤고요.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자, 그리고 이쪽에 전동 접이식 백밀러 부드럽게 또 작동이 잘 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동 시트까지 작동이 아주 잘 되고요. 가지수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을 해봤고요. 이게 가져와서도 수리가 많이 된 차량, 차량이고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일단은 또 여기 고정식 스마트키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어, 스마트키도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보관이 잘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이런 식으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조금 블랙박스도 이렇게 있긴 한데 이것도 확인해서 안 되면은 투 채널로 제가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 십팔만 이천 킬로미터 밖에 아, 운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고 에어백도 지금 여러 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좋고요. 제가 바로, 바로 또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지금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지만은, 예, 무사고에다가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성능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안내를 해드려봤고요. 대형 세단 무사고 차량입니다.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인데 얼마에 드린다고요? 백구십만 원에 너무 좋은 금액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옵션도 스마트키 전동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신차 금액이 삼천이백이 넘는 차량인데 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라든가 고급 코일 매트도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정말 가성비 너무 좋죠. 또 경정비도 완료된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는 금액으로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연락 주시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사만 대가 넘는 차량을 실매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 다 영업을 하고 있고요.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사이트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시면 많은 차량을 보시고 탁송으로 사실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저희가 또 요즘에 폐차 대행을 하고 있거든요. 폐차 너무 싸게 다른 폐차장에 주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저희한테 이렇게 맡기시면 오십에서 백만 원 이상까지도 저희가 챙겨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저한테 많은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요. 항상 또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